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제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항상 감사드립니다. 오늘은요, 우리 집에 키우고 있는 식물 중에서 광합성 하는 쪽하고 못하는 쪽을 보여드리면서 식물의 광합성에 대해서 좀 알아본 거를 얘기하려고 합니다. 햇빛 많이 받은 쪽은 잎도 풍성하며 새순도 잘 나오고 있고요. 햇빛 못 본 쪽은 잎도 많이 떨구어서 앙상한 모습이어서 화분을 돌려가면서 키웠어야 되는데 한번 그대로 놔둬봤어요. 실험도 할 겸 얼마나 광합성이 중요한가를, 기본적으로 중요하다는 건 알았지만 이렇게 많이 차이 날 줄은 몰랐습니다. 식물은 햇빛을 먹고 햇빛 에너지로 물과 이산화탄소를 요리하여 스스로 영양분을 만들며 수많은 세포들로 되어 있고, 엽록체 속에 엽록소가 들어있으며 잎에 햇빛이 닿으면 엽록소가 잠에서 깨어나 빛 에너지를 먹고 엽록체 방에서 물과 이산화탄소에 빛 에너지를 섞어서 포도당을 만들기 시작하며, 포도당은 식물의 밥과 반찬, 고기와 같으며 포도당이 변하여 줄기와 잎과 꽃과 열매가 되며, 식물이 물과 이산화탄소를 먹고 햇빛을 쬐어 포도당을 만드는 일을 광합성이라고 부른답니다. 섬유소는 식물의 세포를 튼튼하게 감싸고 줄기를 단단하게 만들어서 식물이 쉽게 쓰러지지 않도록 해주고요. 식물은 독립적으로 영양소를 만들어 에너지를 만들 수 있는 생물이라고 해서 독립영양생물이라고도 부른답니다. 광합성에 대해서 공부를 하다 보니 학생이 된 기분이 들었습니다. 와, 공부는 평생 해야 된다고 그러더니 맞나 봐요. 제가 식물을 키우면서 이렇게 공부를 많이 할 줄은 몰랐습니다. 학창 시절 때 공부를 이렇게 많이 했으면 아마 <laughs> 엄청 잘했을 것 같습니다. 식물도 열심히 잘 좋은 정보 알아가면서 잘 키워보겠습니다. 제 유튜브 항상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날 되세요.